자, 오늘은 양매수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삼강엠앤티고요. 오늘 오후 2시 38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4% 정도 상승해서 20,250원 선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뭐 시장이 그렇게 뭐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뭐 테이퍼링 이슈 이런 것들 좀 나와주면서 아무래도 좀 약세 흐름을 가져가지고 있는데, 기사 한번 보시면 고용이 나빠도 테이퍼링을 예정대로 시행한다고 하죠. 11월 테이퍼링 강행. 이거는 뭐 금리 인상을 내년으로 앞당긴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올바른 행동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사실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기존의 자영업자분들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뭐 이런 상황이 있고, 어쨌든 뭐 앞으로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오르는 친구들은 분명히 다시금 또 오를 거라고 보고 이야기를 좀 이어나가 보자면, 삼강엠앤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쨌든 친환경 그리고 이런 여러가지 해상풍력 성장을 굉장히 기대한다. 이거 오늘 또 레포트 나오면서 지금 목표가 3만원을 제시하는 그 증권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해상풍력 수주 계속해서 삼강엠앤티 이야기 나와주는데, 보시면 지금 거래량으로만 보시면 이때 상승이 나왔을 때 보시면 초입입니다. 초입 때 이렇게 거래량이 쭉쭉쭉 나와주면서 기존에 한번 매집 물량 나왔던 것들이 그대로 상승선을 만들어갔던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이 오히려 매집 물량 이후에 다시 한번 큰 거래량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 8월 25일 날 나왔던 거래량 이상으로 또 거래량이 나와준다면 이때 이 매집한 물량들이 그대로 힘을 받아서 올라가는 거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전에도 그랬었죠. 이전에 매집 물량들 그대로 거래량 터지면서 고점이 나왔었고, 다시 뭐 좀 견조한 흐름 나오다가 또 거래량 한번 나와가지고 이렇게 상승폭이 나왔었는데, 뭐 여지없이 좀 빠지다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히 괜찮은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21선, 31선, 221선, 21선 위로 다 모든 이제 이평선 위로 올라온 모습 보여주는데, 오늘 4% 5% 이렇게 오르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내일까지도 좀 최근 내일뿐만 아니라 한동안은 좀 상승세를 기대해봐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기관에서 굉장히 많은 매집 물량을 보유하고 있었고, 외인들은 보면 한번 쭉 들어왔다가 또 어느 정도 익절하면서 또 한번 들어오고 이런 형태로 나올 것 같거든요. 이때 외인 매집 물량 한번 보시면 이때 물량이 다 나갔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만원 선에서 분명히 지지라인이 나올 건데 이날은 좀 과매도가 나온 것 같아요. 3%나 빠져버렸죠. 저번 주 금요일날. 이건 좀 과대낙폭으로 생각하는데 기관에서 좀 나갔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오늘은 양매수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일단 연기금 투신에서 매수가 다시 들어오고 있고 외인들도 다시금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에 빠졌던 그 기간이 어디였냐면 투신이랑 보험 쪽이었죠. 사모펀드도 좀 빠져나갔었고, 어쨌든 9월 10일 날의 매도 상황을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좀 했다, 아니면 시장이 좀 어려워서 매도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때 9월 9일 날 또 네마녀의 날이었는데 이때도 그래도 견조하게 좀 버텨준 듯 하다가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또 시장 좀 안 좋은 편이잖아요. 그러면서 좀 하락이 나왔던 것 같고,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볼 법한데, 삼강엠앤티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어떤 거였냐면 정말로 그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자켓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쪽으로는 정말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폭이 나올 만큼 기대를 해볼 만한 기업이다. 올해는 정말 좋은 모습 나타내주고 있고, 제가 회사에도 연락을 해보고 이것저것 알아본 결과 올해 매출 자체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다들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친환경 쪽으로 어쨌든 전 세계에서 다 트렌드이기 때문에 주가는 언제든지 또 힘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고요. 15,000원 밑으로 빠졌을 때는 어느 정도 매수 기회였겠네요. 두 번 다 이런 식으로 나왔었고, 주봉상 흐름 보시면 이렇게 흔들리지만 거래량 나왔을 때는 분명히 상승을 줬었고, 지금 어떤 거래량 흔적 자체가 다시금 거래량 한 번 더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만약에 빠진다면 17,500원 선에서 길게 보면 15,000원까지 지지선 두 가지 1차, 2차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라면 만약에 매수를 하셨다면 1차 분할 매수, 2차 분할 매수, 빠지면 바로 손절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접근을 할 것 같거든요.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시면요, 저희 이제 홈페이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자, 여기 오늘 9월 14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있죠. 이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자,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아침부터 이렇게 고생을 좀 하십니다. 아침 7시부터 이렇게 하시는데 미국 시장부터 살펴보고 들어가시겠죠. 저는 미국 지수 하락 마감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좀 해주시면서 충분히 좀 참고해 볼 만한 일정부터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 해주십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양재동에 주식 카페 오픈했거든요. 지금 코로나 좀 많이 힘드신데 커피 딱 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오셔가지고 커피 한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시작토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장 시작 30분 전, 5분 전 이렇게 해가지고 금일 화신정공 3일 한국전력 이렇게 세 종목이 나왔었네요. 오늘 하락 출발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화신정공 1차 목표가 달성 이러면서 굉장히 좀 많은 상승폭이 나왔어요. 9시, 딱 9시에 바로 나왔던 종목이고 수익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한 종목 수익, 두 종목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뭐 VIP 서비스도 이야기가 나오죠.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VIP 서비스일 겁니다. 그리고 뭐 프로그램도 저희가 또 무료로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화신정공 계속해서 상승 나왔다라는 이야기 좀 해주시면서 여러 가지 사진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부수적인 설명까지도 좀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혼자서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충분히 한번 참고해 보실만 할 것 같고, 오늘 이제 VIP 종목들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오죠. 그러니까 VIP 종목들이 오늘 왜 추천하는지 이런 것들 충분히 한번 살펴보시면서 정말로 종목을 막 주는 게 아니라 진짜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참고해 볼 만한 내용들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린다는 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매 실시간마다 저희가 이제 게시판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홈페이지에 여기 테마주 검색기 한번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AP 테마주 검색기라고, 이거는 뭐 회원가입하실 필요도 없이 완전히 무료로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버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딱 나와져 있습니다. 이거 정말로 요긴하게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날그날 상승하는 게 어떤지 이렇게 나와요. 오늘 보시면 2차전지 관련주들 다 움직이고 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2차전지, 자동차 부품 쪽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확연하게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 쭉 내려보시면 여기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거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고 주식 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